먼저 갤럭시 보안 폴더에 들어가서 검은 사막 모바일을 추가해줍니다. 실행하면 패치를 진행하므로 시간이 약간 소모될 수 있습니다. 갤럭시 스토어, 플레이스토어 두 개에서도 동일하게 설치 진행합니다. 분할 화면 기능을 활용하여 검은 사막 모바일을 배치합니다. 보안 폴더에 다시 들어가서 설치한 검은 사막 모바일을 팝업 화면으로 엽니다. 그럼 해당 화면처럼 배치가 완료됩니다. 그리고 나서 의형제 토벌을 자신의 계정 A, B, C를 초대해서 시작합니다. 이렇게 하면 휴대폰 한 개로 의형제 토벌을 돌릴 수 있습니다. 감사합니다.